랍스타 멘보샤가 나왔어요. 사십일 퍼센트나 들어갔다고 합니다. 요거 한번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같이 구매했고, 오! 일단 보여드리면은 살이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니 여러분들 멘보샤 여러분들 많이들 드셔보셨죠? 한때 멘보샤의 열풍이 불어가지고 여기저기 멘보샤가 굉장히 많이 출시도 했어요. 아니 그런데 랍스타 멘보샤가 나왔습니다. 랍스타 멘보샤. 와, 이건 못참지. 랍스타 멘보샤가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아, 랍스타가 약간 때만 밀고 갈 정도로 랍스타의 함량이 영 점 영 막 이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사십일 퍼센트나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 정도는 들어가야 랍스타 멘보샤라고 할 수 있죠. 자, 요거는 바이킹스 워프라는 데서 구매를 했고요. 그 만 오천오백 원이고 이백이십오 그램 몇 개 들어있는지 이제 까봐야지 알 것 같은데, 특이점이 총 팔십이 퍼센트 중에 이 속을 얘기하는 거겠죠. 팔십이 퍼센트 중에 새우가 사십일 퍼센트, 랍스타가 사십일 퍼센트가 들었습니다. 와, 일단 이렇게 모양으로 봤을 때는 빵이 面, 멘보가 이제 빵이죠. 샤가 이제 새우인데 바닷가재 살은 캐나다산으로 사십일 퍼센트, 흰다리 새우살 베트남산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총 아홉 개가 들었고요. 간단하게 먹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빵 얇고 다 구워져 있는 거라서 우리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리기만 한 십오 분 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그냥 요거만 먹기 좀 그래가지고 crayfish를 팔더라고요. 요거 한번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같이 구매했고, 호주에서 잡아가지고 급냉을 해서 넘어온다고 하네요. 사백오십 그램짜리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바로 랍스타는 찌고요. 요거는 에어프라이기 돌려가지고 냉정하게 먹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Crayfish를 찜기에 냉장해동 꼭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이렇게 해놓고 십 분만 찌도록 하겠습니다. 냉장해동을 했기 때문에 십 분만 찌도록 하겠습니다. 자, 랍스타. 랍스타가 보시면 빵 얇고 요즘 트렌드에 맞게 속이 꽉 차고 한 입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십 분 정도 해서 한번 체크하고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정도 하고 뒤집어 주도록 할게요. 보통 에어프라이기용 전용 제품은 기름을 많이 머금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기름이 빠져야 잘 익고 있는 거거든요. 빠지기 전에 꺼내면은 바삭하지도 않고 눅눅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름이 빠져야 돼요. 에어프라이기 제품은 아예 기름을 머금고 냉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빼서 하셔야 바삭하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뒤집어 줄게요. 한번. 다 익은 게 아닙니다. 한번 뒤집어서 기름 많이 머금고 있죠. 아직. 기름을 쪽 빼줘야 돼, 이게.
자, 이렇게 뒤집어서 다시 놓고 다시 오 분만 더 해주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은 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코너 속의 코너, 우리 녹진이 분께서 이 초콜릿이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이게 알코올 도수가 몇 도인지 모르겠어요. 한 사십 도 된다고 하거든? 잭 다니엘 초콜릿 이 종인데 그 쿠팡에서 해외 직구로 구매했거든요. 이만 칠천 원인가? 무료 배송 받았어요. 바로 먹어서 리뷰해드릴게요. 꿀맛이 나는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오리지널 같죠? 음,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먹어볼게요. 어? 안에 이렇게 술이 들었어. 음, 이거 맛있는데? 초콜릿이 너무 달지 않고, 근데 요 안에 요것도 crunchy함도 있고 맛있네 이거. 그 다음에 허니도 먹어볼게요. 허니. 음, 안에 과자 같은, 보시면 저 하얀 거 보이시죠? 여기 되게 사각사각해요. 술이 과한 느낌이 안 들고 되게 깔끔하고 맛있다. 음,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그 저 위스키 초콜릿 중에 저게 제일 맛있습니다. 이질감이 전혀 없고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자, 이렇게 올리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 분 정도를 뜸을 들인 다음에 이제 꺼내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오 분 뜸, 불 끈 상태에서 이렇게 오 분을 뜸 들여 주시면 됩니다. 자, 뜸까지 끝났고요. 와, 잘 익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소끔 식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 잘됐다, 잘됐다, 잘됐다. 함량이 진짜 많아. 가서 이제 먹어보시죠. 자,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어, 일단 크레이피쉬는 아주 아담합니다. 그 다음에 멘보샤도 사이즈가 작긴 한데 고급스러운 멘보샤 느낌이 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수 소스 놓고, 자, 오늘의 술은 와인 반병이라는 소주병에 와인을 이렇게 팝니다. 그래서 삼천 원에 팔고 있길래 구, 구매했고요. 까베르네 소비뇽 품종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빈티지 이십일 년 이렇게 써있고 맛만 좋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거든. 그리고 포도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적포도주 원액이고요. 대선, 어, 대선 소주 나오는 거기서 만들었습니다. 음, 실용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삼천 원이면. 참, 참, 참. 오! 어유, 맛있는데? 맛이 깊진 않아요. 일단 저가 와인들이 좀 많이 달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주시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거는 굉장히 드라이하면서 중간중간에 풍부함은 많이 빠져있거든요. 충분히 와인스럽고 그래도 꽤 맛있다. 알코올 도수 십삼 도거든요. 괜찮은데요? 일단은 요거 멘보샤 먹기 전에 단백질 보충 좀 하고 가겠습니다. 황장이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오, 요, 살 튼실해.
오, 황장 들었습니다. 일단 요 생명수 이렇게 모아놓고, 작기 때문에 생명수가 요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일단은 다리. 와, 살 작은 거 치곤 튼실해. 그 뭐 이렇게 자를 필요 없이 여기 몸을 있잖아요. 이렇게 움츠려줘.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그다음에 기지개 한번 펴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뭐 장비 필요 없습니다. 새우 까듯이 이렇게 이렇게 백 퍼센트 수율로 이렇게 나왔죠. 와우, 살이 생각보다 튼실해. 어, 왕새우 그냥 먹기보다 먹어도 되는데 여기 이제 배때기 쪽 보면은 여기 한번 잘라봐야 돼요. 살짝. 요거 꺼려지시는 분들은 요거 빼시면 된다. 자, 이렇게 찍어서 엄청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엄청 신선하네? 저희 살아있는 것도 먹어봤잖아요. 살아있는 거에 버금갈 정도로 신선해요. 수율도 좋고 아주 큰 새우 맛이에요. 그래서 이게 삼만 얼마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기분 낼 때 드시고, 지금 시즌에 이거 삼만 원 정도 드시는 것보다 요즘에 활새우 사서 드시는 게 와, 돌았다. 어, 훨씬 쌉 이득이긴 하지만 그 내장도 맛있네요. 음, 음. 멘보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요거 기대되는데, 음, 이거 찍어서. 음, 일단 보여드리면은 살이 거의 갈려져 있기 때문에 토실토실한 이런 맛보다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많이 들고, 그 새우 향이나 왜 랍스타 향이 많이 안 나지? 랍스타의 풍미가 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모르는 사람이 먹으면 랍스타 넣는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참, 참, 참. 자, 오늘은 crayfish랑 랍스타 멘보샤 파는 데가 있어서 먹어봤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그 리뷰 속 리뷰라 그래가지고 우리 녹진이 요청한 초콜릿과 이 와인 먹어봤는데요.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Crayfish 신선도 와방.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시켰을 때 저 정도로 수율이 좋으면은 어, 저거는 재구매 의사가 무조건 있습니다. 활 crayfish에 버금가는 신선도였다. 랍스타 멘보샤는 그 눈 감고 먹으면 랍스타 들어갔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너무 다져가지고 이렇게 새우살이랑 같이 뭉쳐놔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모를까 뭐 새우살인지 랍스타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멘보샤였고 바삭바삭해서 에어프라이기용으로 좋았다. 그리고 참고로 이게 이백 칼로리대밖에 안 되더라고, 거기 나와 있기로. 이게 전체인지 백 그램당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백 칼로리라고 그래서 어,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아까 그 초콜릿, 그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그 위스키나 럼 들어간 초콜릿 중에선 저게 제일 깔끔하고 맛있어요. 구링구링한 맛이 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저건 맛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인. 이거 와인 급할 때 이거 사세요. 와인의 풍부한 이렇게 그 맛은 없지만 맛도 좋았고, 제일 중요한 사실은 요리용 와인 같은 걸로 쓰기도 진짜 좋아요. 요리할 때 와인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요리용으로도 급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신기하고 재밌는 안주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가을 새우 축제를 이제 오늘 열어볼 건데 굉장히 흥분이 많이 됩니다. 하이라이트 탄생입니다. 와, 와, 씨. 자, 새우 먹어가면서 또 말씀드리는데 머리 아까 이거 회하고 남은 거예요. 볶아주세요. 버터랑 같이. 자, 요거는 이제 드시면 돼요. 이제 머리 버터구이. 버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고소해지거든요. 이걸 끓여보시면 아실 겁니다. 얼큰 고소. 오늘 진짜 새우 대환장 파티다.